오늘은 이칠만 하면 돌아오는 축구판 고정 떡밥인 손흥민 11명 대 김민재 11명 대결을 5판 3선승으로 붙여보자. 우선 경기는 중립구장인 웸블리에서 진행될 예정이고 90분간 동점일 경우 연장전 없이 승부차기로 승부를 가를 예정이다. 그리고 오늘 승부를 위해 십수명의 손흥민, 김민재를 복제시켰고 능력치는 매번 게임 발전에 힘써주시는 프로로스터를 기반으로 했다. 또 모든 능력치가 12인 메카닉 골키퍼가 양팀 골문을 지킬 예정인데 대충 이 기계식 골키퍼가 공평하게 뒤에 서 있다고 생각하면 될 듯하다. 그리고 컴퓨터 감독이 전술 짜는데 혼선이 없도록 모든 포지션을 뚫었고 감독도 모든 능력치를 15로 세팅해서 양팀을 지휘시킬 예정인데 두 선수의 능력치를 제외한 모든 조건이 동일한 상태라고 보면 될 듯하다. 여담으로 창과 방패 대결은 만년 떡밥 같지만 사실 방패가 이기는 게 정배라는 것이 공공연한 사실이다. 방패는 공격이 가능하지만 창은 수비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인데 FM은 게임 특성상 공격이 좀 더 부각되는 면이 있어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까봐야 아는 법이다. 결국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라면서 지금부터 손흥민 11명 대 김민재 11명 경기를 지켜보자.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 김민재의 프리킥으로 시작하는 첫 번째 경기. 김민재가 김민재에게 받은 공을 김민재에게 패스했다. 경기 시작부터 골대샷이 나오는 김민재의 공격. 그리고 공중장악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가져갔다. 덕분에 초반부터 반코트 게임으로 흐르는 경기 양상. 반면 수비에서 살짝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손흥민. 결국 손흥민은 실점을 얼마나 최소화하냐의 싸움이고 김민재는 몇 골이나 성공시키냐의 싸움이 될 듯하다. 이때 확실히 수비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김민재. 그러나 공격에서는 어려움을 보이면서 다시 뺏기는 주도권. 순식간에 돌파해 나가는 손흥민. 매끄러운 공격 전개로 빠르게 최전방에 도달했고 전반 6분 선제 득점까지 성공하는 손흥민. 클론들답게 손발 딱딱 맞아 떨어지는 딸깍 한 방이 나왔다. 코너킥으로 시작하는 김민재의 공격. 확실히 공중을 지배하면서 점유율 측면에선 앞서 나갔지만 공격 부분에서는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는 김민재. 장점을 살린 롱볼 플레이 전략으로 가려는 상황. 그러나 마지막 공격 작업에서 계속 막히는 김민재. 그래도 공격 자체는 쉼없이 퍼붓는 그림이 나왔고 아쉬운 마무리만 제외하면 분위기는 오히려 좋은 상황. 반면 이번에도 단 한 번의 공격으로 PK까지 얻어내는 소니. 재주만 부리고 실속은 못 챙기자 답답해진 김민재 군단. 그래도 여기서 1코인 벌어주는 기계식 골키퍼. 전반 33분 확실히 볼 소유는 더 많이 가져가는 김민재.
침착하게 공 돌리며 전진해보려는 상황. 그리고 이번엔 제법 좋은 과정이 나왔고 마침내 동점골에 성공하면서 1대1이 되는 경기. 손흥민 입장에선 불운한 굴절로 나온 아쉬운 실점. 분위기 타고 몰아붙이는 킹민재. 솔직히 저 덩치만 10명을 상대한다고 생각하면 끔찍하긴 하다. 덩치도 큰데 빠르기까지 한 괴물군단. 이번에도 골대신이 한번 도와주는 손흥민. 경기는 후반전으로 넘어갔고 슬슬 점유율을 늘려보는 손흥민 군단. 그러나 앞에서부터 숨도 못 쉬게 압박하는 김민재. 결국 후반전도 김민재가 지배할 것만 같은 양상이 나왔다. 방패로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는 위압감. 그러나 캡틴 아메리카처럼 방패를 날려버리고 말았다. 48분 이번엔 손흥민의 공격. 갑자기 손발도 안 맞기 시작하는 손흥민. 침착하게 공 걷어내려는 김민재. 이때 귀신같이 공 빼오는 손흥민. 그리고 개미친 원더골로 다시 한 점 달아나는데 성공했다. 다시 봐도 지읒되는 소니의 중거리 포. 손흥민 최고의 무기라 할 수 있는 멋진 골이 터졌고 바로 4분 뒤 이번엔 김민재가 높이 경쟁에서 동점골을 따냈다. 무려 4명이 에워쌌지만 논리처럼 뚫어버리는 김민재. 다시 2대2 균형이 맞춰진 경기. 그리고 65분 다시 PK를 얻어내는 소니. 190cm 거구들이 단체로 항의하는 공포 장면. 어쨌든 두 번째 PK를 얻어낸 소니. 이번엔 성공시키면서 다시 3대2를 만들었다. 골이 많이 터질수록 부담되는 건 김민재가 되는 상황. 그래도 수비가 되니까 어떻게든 기회는 많이 잡는 김민재. 다만 마무리가 대부분 엉망인 게 문제였다. 이번에도 압박 끝에 공 뺏어오는 김민재. 쫄리니까 무지성 크로스로 뚝배기만 노리는 패턴이 되고 말았다. 무서울 정도로 공점유에선 우위를 가져가는 김민재 군단. 근데 더 무서울 정도로 날려먹는 공격 기회들. 그렇게 경기시간 94분이 넘어가면서 마지막 공격만 남겨두고 있는 김민재. 손흥민도 승리를 코앞에 두고 수비의 필사적인 모습. 이때 롱패스로 최전방까지 볼을 배급했고 종료 직전 극적인 동점골을 만드는 김민재. 메카닉 키퍼 형님의 아쉬운 방어로 결국 승부차기까지 넘어가는 경기. 승부차기는 그래도 더 유리한 손흥민의 성공. 가볍게 성공시키는 1번 손흥민. 1번 김민재도 시원하게 골망을 흔들었다.
그러나 4번 손흥민이 개같이 막히고 말았고 김민재는 전원이 성공시키면서 첫 경기 승리를 따냈다. 경기 끝나고 지표를 살펴보니 확실히 경기를 압도한 것은 김민재였고 의외로 점유율은 손흥민이 살짝 우위를 가져갔다. 어쨌거나 세트스코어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김민재. 두 번째 경기부턴 빠르게 진행해보도록 하자. 이번에도 초반부터 분위기 잡는 김민재. 여전히 마무리 단계에서 아쉬움을 보였지만 어쨌거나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내는 건 김민재였고 손흥민이 다 튀어나온 틈을 타 이번엔 마무리에 성공하면서 1대0을 만들었다. 전반 17분 이번엔 손흥민의 공격. 확실히 공격 작업 자체는 시원한 손흥민. 다만 김민재 10명을 뚫기란 역시 쉽지가 않다. 어떻게든 뚫으려는 자와 어떻게든 막으려는 자의 대결. 스코어까지 뒤지고 있으니 진짜 뒤질 듯이 답답할 듯한 손흥민. 그렇다고 방패가 가만히 막기만 하는 것도 아니었다. 이때 가로채기로 역습 나가는 소니. 누가 잡아도 손흥민이기 때문에 몇 배로 무서운 공격. 그리고 전반 39분 마침내 동점골을 만들어냈다. 거기에 5분도 안 돼서 역전골까지 성공하는 소니. 이후 83분까지 2대1 손흥민이 리드하는 경기. 그러나 이번에도 높이에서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김민재. 경기 시간은 86분 다시 원점이 되는 경기. 더 공격적으로 나가는 손흥민 군단. 그리고 다시 리드하는 손흥민의 득점. 이번에야말로 해치웠나 싶은 상황. 그런데 그지같은 골킥으로 기어이 기회를 내주는 키퍼. 다시 롱볼로 이어가는 김민재. 또 종료 직전 동점골이 나오면서 승부차기로 넘어가는 경기. 그리고 이번엔 1번 손흥민부터 막히고 말았고 이번에도 김민재는 전원 성공하면서 두 경기 연속 종료 직전 실점과 승부차기 실축으로 패배하는 손흥민. 이번엔 지표도 좋았지만 아쉬움만 남기며 2연패를 당했다. 세 번째 경기도 김민재의 선방으로 시작됐다. 높이 경쟁에서 불리한 소니의 짧은 코너킥 공격. 그리고 전반 21분 선제 득점에 성공하는 소니. 5분 뒤 가로채기로 역습 시도하는 김민재. 이번에도 뚝배기로 동점골을 만들어내면서 다시 1대1. 어렵게 넣고 쉽게 먹히는 패턴만 반복하는 손흥민. 그래도 3분 만에 다시 리드를 잡아냈고 얼마인가 원더골까지 박아버리면서 마침내 첫 승에 성공하는 손흥민. 끝내 추가 기회를 살리지 못한 김민재는 첫 패를 당했다. 세트스코어 2대1 상황에서 4라운드로 돌입하는 두 팀. 전반은 특별한 내용 없이 후반으로 돌입하는 4라운드. 이번에도 높이 싸움으로 득점 노리는 김민재. 세트피스에선 아예 싸움이 안 되는 손흥민. 결국 집요한 공격 끝에 67분 김민재의 선제골이 나왔다. 뒤늦게 반격에 나서보지만 쉽지 않아 보이는 손흥민. 다시 시작된 뚫으려는 자와 막으려는 자의 싸움. 그러나 끝내 손흥민의 득점이 나오지 않으면서 철통방어로 지켜낸 김민재의 수비 끝에 마무리되는 경기. 이렇게 모든 경기가 종료되었고 세트스코어 3대1로 킹민재가 승리를 차지하였다. 역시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켜내는 것이 더 중요하고 공중볼 장악에서 차이를 보인 것이 큰 영향을 준 듯하다. 그렇다면 이제 수비수가 공격수를 잡아낸 것은 봤으니 공수 모두를 커버하는 활동량 미친 미드필더와의 대결은 어떨까? 이건 기회 봐서 다음에 또 한 번 다뤄보기로 하고 그저 시뮬레이션 결과일 뿐이니 재미로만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